여기는 경기도 양평에 이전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현장입니다. 이 공간에서는 저희가 조경까지 마무리해가지고 실제 건축주님이 거주하고 계시고요. 이전에 저희가 업로드한 영상처럼 실제 건축주님께서 어떻게 꾸며놓고 생활하시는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다시 한번 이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네, 이 공간은 전체 부지는 백사십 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 건축주님께서 혼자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주차 공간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여기로 입구로 출입하게 됩니다. 따라 들어오시면 나만의 공간, 나만의 세상에 쫙 펼쳐지는 거죠. 전체 부지의 이런 조경부터 내가 원하는 공간, 여기는 오두막도 있고요. 새들 모이주는 새 모이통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들, 내가 그동안 꿈꿔왔던 것들을 이 백사십 평이라는 부지 안에다가 다 녹여낸 거죠. 사실 이게 되게 세컨하우스의 가장 근본적인 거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쉬러 오는 거잖아요. 여기 저희 웨이비룸 건축주님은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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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지 아세요, 피디님? <laughs> 이게 로보커피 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커피가 로봇이 따라주는 커피가 있어요. 그 커피 기기를 개발하시고 그리고 그 사업을 하는 회사 대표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건축주님이 옛날에 되게 우리나라 발명왕으로 되게 유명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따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이분께서 내가 원하는 소품들을 다 안에 꾸며 놓으셨는데 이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되게 센스 있고 처음 보는 물건도 많고 아마 저희 웨이비룸 공간보다도 거기에 눈길이 더 많이 가실 거예요. 제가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공간은 저희 타입 A입니다. 아홉 평 정도 되는 규모의 사이즈고요. 이 옆에 붙은 거는 W 타입. 그래서 아홉 평과 여섯 평이 결합되어서 이 본동은 열다섯 평. 그리고 이 제 바로 앞에 있는 이 별관은 타입 Y입니다. 그래서 화장실과 주방이 빠져 있고 이걸 작업 공간 혹은 이제 서재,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전체 이 건축물의 면적은 스물한 평 정도 되고 있고요. 전체 부지는 백사십 평, 나머지는 조경, 그리고 이런 오두막, 여기는 새 모이통, 뒤에는 또 창고, 이렇게 부가적인 걸 배치하면서 이렇게 완성된 공간을 한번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공간은 별채로 사용하고 있는 저희는 타입 Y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화장실과 주방이 빠져 있어 가지고 이 공간은 창고, 개인 작업실, 그리고 사무실 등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모듈화된 공간입니다. 여기 건축주님은 이 공간에서 목공 작업을 하셔서 옆에 이제 오두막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목공 작업도 하시고 개인적인 업무도 보시고 게스트가 왔을 때 여기서 취침도 하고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반적인 건축주님들의 패턴을 보시면 이런 기역자 형태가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이런 여섯 평 정도의 공간을 추가적인 별채로 이렇게 많이 두고 사용하고 계신데 이 공간이 너무 사실 예뻐요. 활용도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활용도가 높은 것 같고요. 이 공간도 한번 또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죠. 개인이 좋아하는 거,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딱 적합한 이런 공간입니다. 인기가 되게 많아요. 저희 인스타그램에 진짜 like도 많이 눌리고 인기 많아가지고 문의도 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 여기 있는 건축주님은 목공 작업을 통해서 이런저런 걸 만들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커팅을 해 놓으셨잖아요. 이게 제가 뭔가 하고 물어보니까 스피커를 만드시고 있어요. 이것도 아마 직접 만드신 스피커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간, 이런 수납종, 수납 공간 이렇게 제작하고 계시고, 또 하나 대박인 게 이게 저희 웨이비룸 장점이에요. 웨이비룸 내부 공간에 들어가는 마감에 대한 퀄리티, 그 다음에 가구 이런 것들을 되게 잘해요. 그래서 비밀의 문입니다. 되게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목공 장비가 이렇게 쫙! 그리고 더 대단한 거 피디님 일로 한번 와보실래요? 건축주님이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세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저 무슨 쇼룸 온 줄 알았어요. 목공 쇼룸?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쁜 목공 쇼룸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평소에는 이렇게 꺼내 쓰는데 사실 장비가 많이 나와 있으면 이 공간이 되게 좁아 보이고 어수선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닫아가지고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게 이걸 닫게 되면은 그 전적인 이런 거실 같은 공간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사람들 불러서 게스트가 묵을 수 있는 공간으로는 또 최적화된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 타입 Y입니다.
길을 따라오게 되면은 별채에서 자연스럽게 이런 동선이 조경을 통해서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데크를 오게 되면은 여기 앞에는 이제 또 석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잖아요. 사실 요즘에 잔디를 막 심는 이런 조경이 유행은 아니에요. 약간 유행이라기보다는 번거로워요. 잔디를 그때그때 깎기가 힘들어서 사실 여기 보면은 잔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부분 부분 조경 이쁜 꽃들을 심어놓고 나머지들은 이런 zoning을 통해서 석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감을 다 한 상태예요. 그래서 앞에서 여기 불멍할 수 있는 기기, 장작을 때울 수 있는 공간, 뭐 바베큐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왜 안 들어갔어요?
비, 비밀번호 <laughs> 비밀번호죠. 여기는 주방 공간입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일반적인 주방이 위치해 있는데 특이한 점은 여기 앞에 아일랜드가 있어요. 아일랜드는 저희 옵션 사항에서 추가하시면 되고, 저 뒤쪽에는 이제 하이라이트로 요리를 할 수가 있고, 이 앞쪽에는 좀 이게 싱크 볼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희 또 웨이비룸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구를 통해서 이 공간의 어, 낭비를 어, 하지 않는 걸 되게 잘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공간은 되게 키가 안 닿아요. 저, 저도 안 닿아요, 이게. 근데 이런 것들을 공간이 낭비되는 걸 좀 막기 위해서 이런 하드웨어를 써서 가구를 이런 식으로 마-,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가구를 사실 윗칸까지 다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좀 들어갈 수 있긴 하지만 사실 그만큼 또 이런 하드웨어가 되게 비싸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고요. 올라가야지. 이 공간은 거실입니다. 이 공간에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죠. 보통 이렇게 같이 밥을 먹거나 바비큐를 하고 내부에서 이렇게 프로젝터를 통해서 또 영화도 볼 수 있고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뒤에 보시는 장이 되게 이쁠 거예요. 이런 피규어도 그렇고 위스키도 그렇고, 이 건축주님이 원하셨던 거는 세컨하우스에서 와서 쉬는 게 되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내가 뭐 좋아하는 위스키라던가 뭐 시가라던가 이런 것들을 즐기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럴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이렇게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이 공간은 저희 타입 더블유 여섯 평형이 연결된 부분입니다. 이 공간은 전적인 침실 공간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봤어요. 실제로 여기가 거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침실로만 활용할 계획이어서 이 제가 이제 보이는 이쪽에는 수납장, 그 보통 이불을 넣거나 이제 옷을 걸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옷장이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이거는 책상입니다. 그래서 앉아서 책도 보고 이제 컴퓨터도 하는 그런 공간이면서 같이 이렇게 침실과 연결되어 있는 이제 세트의 가구입니다. 저희가 백 퍼센트 다 제작을 한 케이스고요. 이걸 통해서 누워가지고 바깥에 푸른푸른 이런 자연 있죠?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한번 조성을 해보았습니다. 바깥에 이제 야외에서 활동하러 나오게 되면은 이 데크가 있고 이 아래 또 다른 material로 되어 있는 어, 마당이 있습니다. 이 마당 공간에 있는 이 기, 기기가 이게 몇 개월에 걸쳐 가지고 해외에서 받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 여기는 불멍하는 거예요. 보면은 저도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파이어라고 써 있거든요. 그래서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불멍하는 공간인 것 같고, 옆에는 바베큐 하는 데인가? 조경이랑 이렇게 다 같이 어우러진 공간을 보시니까 제 생각에는 아마 어, 내가 세컨하우스를 한다면 이렇게 살 수 있겠구나 라고 좀 상상을 하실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콘텐츠를 저희가 많이 올리면서 해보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미래를 좀 그려볼 수 있게끔 저희가 많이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또 다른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